자, 6대5입니다. 6대5. 네, 5대6으로 뒤지고 있습니다. 김포대. 이제 서로 잘 안 해요. 치고받고. 네, 백을 칠 줄 알았습니다. 백. 와, 낮은 볼도 헤딩으로. 우수비의 왼발. 석태. 다이렉트. 낮게 띄우고 순간적으로 꺾고. 그러나 조민석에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와우, 멋진 페인트. 슬라이딩으로 초구. 아, 민석조 정말 잘하죠. 팀도 좋습니다. 이걸 또 잡아내네. 하하. 아, good toss, good toss 됐죠. 따닥볼. 와우, 달려들었으나 뚫습니다. 와우, 박수 나오고요. 나이스. 제15회 햇사레 복숭아배 초청 족구대 일반부 3set.
나는 이런 데도 멘탈을 지킨다.
왜 이런 데도 뭐 멘탈을 멘탈 잡는구나.
나는 멘탈 지켜. 야, 1년에 하나 공부했어.
집중하자. 오랜만에 둘 봤는데, 어? 야, 서브
있다.
그게
가보자.
나오는 거야.
가보자.
형 멘탈 내가 주는 거다.
내 멘탈은 신경 쓰지 마.
그렇지. 어! 가면 돼, 우리는.
자, 코트 배정하겠습니다. 4코트입니다. 관내 5부 본선 4강입니다. 장호원 이천 덕기, 이천 덕기 장호원 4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코트 배정합니다. 4코트 관내 5부. 자, 장호원 덕기, 장호원 덕기 4코트로 속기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6대5입니다. 6대5. 네, 5대6으로 뒤지고 있습니다. 김포대.
이제 서로 잘 안 해요. 치고받고. 네, 백을 칠 줄 알았습니다. 백. 와, 낮은 볼도 헤딩으로. 우수비의 왼발. 석태. 다이렉트. 낮게 띄우고 순간적으로 꺾고. 그러나 조민석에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와우, 멋진 페인트. 슬라이딩으로 초구. 아, 민석조 정말 잘하죠. 팀도 좋습니다. 이걸 또 잡아내네. 하하. 아, good toss, good toss 됐죠. 따닥볼. 와우, 달려들었으나 뚫습니다. 와우, 박수 나오고요. 나이스. 결승 진출한 김포대학교입니다. 아, 서력했네요. 그때 무슨 대회였죠? 아, 정말 대단한 랠리였습니다. 7대5 2점 차. 네, 치고받고 대단하죠. 3세트까지 왔고요. 아, 그 1세트 이기고 2세트는 또 지고 3세트는 박빙이고 이게 족구입니다. 에헤이. 아, 날씨 좋다. 죽이죠. 민혁이는 여기 있어요. 이렇게. 와우. 본인 각을 뚫렸습니다. 네, 김포대학교. 자, 8점 선취 코트 체인지. 네, 김포대. 그리고 라우족구단. 형님들은 좀 느리네요. 동생들은 성큼성큼 갔는데. 네, 또 끈을 만집니다. 네, 아, 저도 따라 하겠습니다. 멋져요. 민석조, 조민석.
수비해야 돼, 수비.
나가네요.
떨어지면 안 돼. 계속 가야 돼.
살려내겠죠? 나이스! 자, 8대7 한 점, 한 점. 나갑니다. 8대8. 이게 3세트는 말입니다. 아, 역시나 풀접전. 어제도 그랬지만 듀스도요. 이제 전국대회는 상한 19점까지였고 뭐 기본은 17점까지 가더라고요. 네. 석태 서브, 안축건드 서브. 낮은 볼. 와우! 이걸 잡죠. 와. 네, 우리 심판님이 보좌를 했고 쭉입니다. 이야, 이 각이 나오네요. 리플레이 갑니다. 와우. 아, 석태 역시 젊음이 좋아요. 네, 다행히 다치지 않았어요. 여기에 부딪힐 뻔했으나 또 운동 능력이 뛰어나죠. 절대 안 다칩니다. 우리 운동신경이 뛰어난 석태. 네, 공주로. 아, 감독님, 저 왜 저렇게 멀리까지 함께 가는 거죠? 아니, 힘들게 혼자만 가면 되는데. 작전 타임 하면서. 아, 서로 대화도 하고 작전 타임 계시네. 아. <laughs> 자, 이제 공을 주워 왔습니다. 그리고 줍니다. 자, 9대8에서 한 점 뒤지고 있는 김포우대 리시브. 그리고 결승 선착해 있는 여주 시민 족구단. 네, 백신 선수 두 번째 보이죠? 네, 형강 팔토시를 차고 있습니다. 아, 세타가 수비. 앞라인이 헤딩을 합니다. 헤딩. 헤딩 토스 좋아요. 헤딩 토스.
뒤집어집니다. 네, 10대 9로 뒤집었죠. 김포대학교 3세트 말미입니다. 종반으로 드디어 넘어갔어요. 네, 현빈이, 민혁이, 준태, 석태, 이렇게 내 친구가 오늘은 김포대 라인업.
결승입니다. 초청 40대 결승. 평택마루 라우족구단
네, 11대 9입니다. 네, 김포대 수비, 앞라인 수비 특히나 좋네요. 공격까지. 요번에 라우 리시브 됐고 토스 됐고 긴 연타. 여유 여유. 이야. 네, 세타는 쳐다봤고 민석은 달려가서 자키 버거웠고 12대 9입니다. 네, 라우 족구단. 아, 뒤지고 있어요. 9대 12 석점 3세트. 그리고 김포대 리벤지 매치에서 복수에 성공할 것인가. 지난주 이천에서 졌죠, 수중전. 아, 오늘은 3세트 말미에 석점 리드 중. 자, 12대 9에서 재개됩니다. 김포대학교. 네, 준태가 서브를 넣었죠. 공격수 황준태. 네, 무리하지 않습니다. 이제 수비로 승부한다 이거죠. 라우. 자, 넘어차기 하나 갑니다. 아니네요. 이야, 수비 위치 보셨나요? 아, 끊어먹기. 따닥볼 수비 좋아요. 이야, 리플레이 리플레이 갑니다. 아, 좋다. 나이스. 아하. 네, 추임새가 좋죠. 역시 족구는 흥에게요. 신이 나서 하는 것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아, 터치했고 비켜 비켜. 아, 네. 네, 이렇게 멉니다. 핸드라인 요렇게 멉니다. 오, 볼이 왔네요. 오.
네, 게임 포인트 아닌가요? 게임 포인트. 네, 14 대 10. 네, 11. 네, 결승 진출한 김포대학교입니다. 아, 서력했네요. 그때 무슨 대회였죠, 감독님? 2000 <laughs> 협회장인가요? 어쨌든 네, 서력했습니다. 2000에서. 아, 수중전에는 약했는데 아, 실력 좋네요. 유니폼도 새롭게, 기분도 새롭게. 자, 이제 결승 남았습니다. 네, 인사까지.
잘 배웠습니다. 잘 배웠어요. 잘 배웠어. 잘 배웠어요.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